반갑습니다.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경남 의령군으로 나왔습니다. 의령군 낙서면에 소재하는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낙동강입니다. 낙동강 바로 저 옆쪽에 주말농장, 자, 농막 소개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저 앞쪽에 여기에 뚝에서 한 50여 미터 떨어져 있는 네모 반듯한 그런 토지와 그리고 농막 요렇게 오늘 소개해드립니다. 이쪽에서 한 번 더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 333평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보존관리지역 토지입니다. 요거 아쉽게도 건축행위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해당 토지 지금 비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. 어찌 보면은 지역도상 길이 없는 맹지식인데, 하지만 그 토지 중간으로 비포장도로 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때문에 차량 진출입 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평지 쪽이라서 동서남북 탁 트여 있는 그런 구조고, 여름철 덥기 때문에 그 농막 주변으로는 그 나무들이 조금 몇 그루 보시는 것처럼 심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토지 바로 이쪽 편으로 보시는 것처럼 그 자전거 도로가 낙동강 따라서 자전거 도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때문에 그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면서 요거 운동도 하실 수 있고 시원한 낙동강 바라보면서 힐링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해당 요 토지에서 면소재지까지는 한 4분 정도 걸리고, 남지, 창녕 남지 IC나 영산 IC까지 한 25분 정도 걸리게 됩니다. 자, 잠깐 낙동강 한번 보시면서 시원한 낙동강 보시면서 힐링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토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보시는 것처럼 요 지금 해당 토지는 요쪽 편에 요 중간에 요 비포장 도로가 있고, 도로 왼쪽 편에도 매물에 포함이 되고, 요 도로 오른쪽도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. 지금 현재 요 비포장 도로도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전체 토지 면적 333평입니다. 요 비포장 도로만큼 한 5, 60평 이상은 허실이 있지만은 토지 모양이 워낙 좋아서 경지정리가 됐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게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. 자, 요쪽 편에는 보시는 것처럼 요쪽 텃밭 있고, 그리고 요런 나무 뒤로 그 농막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요쪽에 넓은 토지 한 요것도 한 150평 이상 될 것 같습니다. 저 끝쪽으로 조금 타인 토지도 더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그런 거는 향후 측량을 해봐야 알겠고, 여튼 토지 왼쪽 오른쪽 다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. 해당 토지 이쪽에서 저 앞쪽으로 한 100여 미터도 안 나가면은 2차선 도로가 있습니다. 거기서 요 비포장 도로를 타고 들어오시면은 본매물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거 토지 요 왼쪽 편에 보시는 것처럼 반듯합니다. 토심도 좋아 가지고 농사도 잘 되는 그런 토지라고 합니다. 현재 토지는 임대를 주고 있어 가지고 그런 것도 협의를 한번 해봐야 되겠고, 토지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저기 농막 있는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농막이 있고, 앞쪽으로 요 그늘막 요런 시설도 만들어 두셨고, 보리수나무 그리고 조금 유실수 몇 그루가 주변으로 식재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제가 토지 반대편으로 왔습니다. 여기 쪽이 입구 쪽이 되겠습니다. 반듯한 넓은 땅이고, 그리고 이 중간 부분에 도로 비포장인데 요것도 우리 본매물에 포함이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이런 부분도 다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. 자, 저 농막이 한 채 있고요. 자, 이제는 농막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요 비포장 도로를 기준으로 좌우로 다 본매물이 포함이 되고, 그리고 요 비포장 도로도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. 자, 요거 농막은 신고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 갱신 여부는 확인을 한번 더 해봐야 되겠습니다. 2층이 있습니다. 2층이 있고, 요 바로 옆에 요거는 그 화장실입니다. 수세식 화장실도 만들어 두셨고, 정화조도 묻어 놓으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 좀 아쉽게도 지금 현재 물은 끊어 놓은 상태입니다. 요거 물탱크가 있는데 요 옆쪽 지주분이 지하수를 파놨기 때문에 요 지하수 연결해 가지고 요 우리 해당 토지에서 기존에는 그 물을 받아서 이용을 하셨다고 합니다. 양해를 구하시고. 하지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이 끊어 없어서 지금 현재는 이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이런 것도 옆에 지주분하고 협의해 가지고 물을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전기 다 연결해 놨고 난방은 전기 판넬 난방 쓰고 계십니다. 1층만 된다고 하고요. 동서남북 다 트인 평지 쪽이기 때문에 햇살도 잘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. 이런 포도 넝쿨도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. 이쪽 부분은 그 수세식 화장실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좀 막혀 있어 가지고 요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농막이 있고 농막을 앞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하우스 대를 설치해 가지고 그늘막 설치를 해 두셨고, 그 아래로 보시는 것처럼 평상을 이렇게 한 두어 개 정도 넓게 펼쳐 놨습니다. 자, 평상이 이렇게 두 개 져 있고, 무더운 여름철 이런 그늘막 시설도 해놨습니다. 자, 요 2층 위에 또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 옥상, 농막 위로 옥상 공간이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이쪽 공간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농막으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제법 넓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해 놓으셨는데 오랫동안 방치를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손을 보긴 봐야 되지만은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. 난방은 전기 판넬 난방을 쓰고 계시고, 이런 수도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을 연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옆집 지주분의 양해를 구해서, 협조를 구해서 지하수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계단은 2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자, 이런 책상도 있고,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기에는 딱 좋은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. 자, 앞쪽으로 전망도 어느 정도 나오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는 2층입니다. 자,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 의령군 낙서면에 소재하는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기 딱 좋은 그런 요 농막과 그리고 옆쪽에 넓은 땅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주말 농장 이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